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empty.
오늘은 2022년 8월 4일 새벽 시간입니다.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전국주택가격 동향조사 2022년 7월 4주 주간아파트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7월 4주죠. 7월 25일 기준인데요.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무려 0.06%가 하락했고요. 전세 가격도 0.05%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이랑요, 전세 가격 변동률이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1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 및 변동률 추이인데요. 2021년 8월 2일부터 쭉 우상향 하다가요. 지금 2021년 12월부터 지금 거의 보합 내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러다가 지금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 조금씩 접어드는 그런 그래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마이너스 0.06%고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4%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0.06%에서 마이너스 0.08%로, 서울은 마이너스 0.05%에서 마이너스 0.07%로, 그리고 지방은 마이너스 0.03%에서 마이너스 0.04%로 모두 하락폭이 확대됐고요. 5대 광역시 보면 마이너스 0.06%에서 마이너스 0.07%로, 8개도 보시면 0.0%죠. 0% 보합에서 마이너스 0.01%, 세종은 마이너스 0.21%에서 마이너스 0.17%가 되었다고 하고요. 시도별로 보면은 전북이 0.08%, 강원이 0.01%, 제주 0.01% 상승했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0.17%, 대구는 마이너스 0.13%, 대전 마이너스 0.1%, 그리고 인천도 마이너스 0.1%, 경기는 마이너스 0.08%, 서울은 마이너스 0.07%, 전남 마이너스 0.04%, 충남도 마이너스 0.04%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176개 시군구 중에요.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35개에서 31개로 줄었죠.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보합지역은 역시 13개에서 14개로 줄었고, 14개로 증가했네요. 보합지역은. 그리고 하락지역은 128개에서 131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시도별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변동률인데요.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대다수의 지역이 지금 하락이죠. 상승한 건 강원도 그리고 전북 빼고는 지금 다 하락입니다. 제주도 상승했네요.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수도권 보면 마이너스 0.08%인데요. 서울은 0.07% 하락, 인천 0.1% 하락, 경기 0.08% 하락 모두 하락했습니다. 수도권. 서울 보면은 기존의 마이너스 0.05%에서 마이너스 0.07%로 하락했고, 세부담 완화 예고로 일부 매물의 수 움직임은 나타났으나 추가 금리 인상, 요즘 금리 인상이 이슈죠. 우려에 따른 가격 하방 압력이 크게 작용 중으로 매수 관망세가 장기화되며 서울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서울은 강북 14개 구랑 강남 11개 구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강북 14개 구 보시면 마이너스 0.11%네요. 강북 대부분 지역의 하락폭이 확대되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도봉구는 도봉 창동 위주로 하락했고요. 노원구는 상계동, 중소형 위주 하락거래 영향, 성북구도 강북과 인접한 정릉, 길음동 위주로 하락했고, 서대문구도 홍은, 홍제동 위주로 매물 적체 심화 영향으로 하락해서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남 알아보겠습니다. 11개구인데요. 마이너스 0.03%. 준신축 중심 상승과 구축 위주의 매물 등락이 혼재 중이라고 합니다. 서초구는 0.02% 상승했네요. 외 강남 전역에서 하락 중이라고 합니다. 송파구 마이너스 0.04%로 잠실동 대단지 위주의 매물 적체가 심화되고 있다고 하고요. 주요 단지의 하락거래 영향으로 전주 대비 강남 지역 하락세를 견인했다고 합니다. 인천도 하락인데요. 마이너스 0.08%에서 마이너스 0.1%로 입주 물량과 금리 인상 우려로 과거 가격 상승폭이 높았던 신도시 지역에서 매물 적체가 심화 중이라고 합니다. 서구 마이너스 0.13%인데요. 검단 신도시 위주로 하락했고, 연수구 송도 신도시 위주로 하락, 중구는 영종 하늘도시 위주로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경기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0.06%에서 마이너스 0.08%로 하락했는데, 이천시는 상승했습니다. 0.17%. 직장인 수요 꾸준한 대월면 부발로 위주로 상승했고, 여주시도 상승했네요. 0.09%로 천성동, 월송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으나 그의 대부분 지역이 매물 적체되고 급매 위주 거래가 발생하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광주시 마이너스 0.26%죠. 태전, 역동 주요 단지 위주로 하락했죠. 오산시는 외삼미, 양산동 대단지 위주로, 그리고 의정부시도 하락했습니다. 낙양동, 민락동 위주로 하락하는 등 경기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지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방도 하락인데요. 마이너스 0.04%, 5대 광역시 0.07% 하락했습니다. 8개 도도 0.01% 하락, 세종도 0.17% 하락. 그리고 5대 광역시 보면 마이너스 0.06%에서 마이너스 0.07%로 하락했죠. 그리고 대구 역시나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0.13%. 달성군은 현풍, 화원읍, 준신축 위주로, 중구는 신규 입주 물량 등의 영향으로 하락해서 대구 전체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죠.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구는. 대전 같은 경우도 이제 매수 심리 위축 및 매물 적체가 심화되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유성구, 송강동, 전민동 구축 위주로, 서구는 도안동, 만년동 위주로 하락했고요. 세종도 하락 추세죠. 신규 입주 물량 및 매물 적체 영향이 지속되나 거주역 양호한 일부 지역에서 상승거래 발생해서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8개 도도 이렇게 보합에서 마이너스 0.01% 하락했죠. 전북은 플러스네요. 0.09%에서 0.08%, 0.01% 상승폭이 감소했지만 상승했고요. 군산시, 정주여건 양호한 미장동 위주로 상승했고, 전주 완산구, 서신동 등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이제 전북, 강원, 제주, 경북, 경남, 충북, 충남, 전남 관련해서 있고요. 상승폭 축소는 전북, 강원이 상승폭이 축소됐고 전기 대비 단계가요. 그리고 제주는 하락에서 상승 전환을 했네요. 경북은 상승해서 하락 전환, 경남은 보합에서 하락 전환, 충북, 충남은 하락폭이 확대됐고 전남은 그나마 이제 하락폭이 축소됐습니다. 전북 8개 도 중 1위, 그리고 전남 8개 중 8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동향 보시면 전국이 마이너스 0.05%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3%에서 하락폭이 확대됐고요. 수도권도 마이너스 0.05%에서 0.06%로 하락폭 확대. 서울은 하락폭 유지고요. 마이너스 0.03%에서 지방은 마이너스 0.02%에서 마이너스 0.03%로 하락폭이 역시 확대됐고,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7% 유지, 8개 도는 0.03% 상승이었는데 0.01%로 상승폭이 축소됐죠. 세종은 마이너스 0.21% 하락해서 마이너스 0.29% 하락폭이 상승됐죠.
증가됐죠. 시도별로는 전북이 0.08% 상승, 경북 0.04% 상승, 경남 0.03% 상승, 제주는 보합이고요. 반면에 이제 세종 마이너스 0.29% 하락, 대구 마이너스 0.16% 하락, 대전도 하락했습니다. 인천, 충남, 경기, 전남 모두 하락했죠. 공표지역 176개 시군구 중에요. 지난주 대비 지역은 53개에서 42개로 감소됐고, 보합지역은 19개에서 21개로 상승했고, 하락지역 104개에서 113개로 증가됐습니다. 아래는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인데요. 이렇게 지도로 한눈에 알아볼 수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전북, 경북, 경남, 제주, 제주는 보합이죠. 외에는 다 하락했습니다. 지금 이 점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권 마이너스 0.06%죠. 서울 0.03% 하락, 인천 0.1% 하락, 경기 0.07% 하락했습니다. 서울은 마이너스 0.03%에서 마이너스 0.03%로 하락폭이 유지됐고, 높은 전세가격에 대한 부담과 금리 인상에 따른 월세 전환 문의 증가 등으로 전세 매물 적체가 지속되면서 서울 전역에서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강북은 14개구인데요. 마이너스 0.03%입니다. 중구 마이너스 0.07%로 황학동, 신당동 위주로 하락했죠. 마포구 마이너스 0.06%로 도화동 위주로 하락했고, 서대문구도 마이너스 0.05%로 홍제동 중소규모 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강북구도 미아동 대단지 위주로 매물 증가하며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북도 하락인데요. 11개구 전주와 유사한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강남구는 이제 보합이고요. 중대형 고가 위주 상승과 중소형 구축 하락이 혼재되며 보합세를 유지 중이라고 합니다. 강남구는. 반면에 이제 양천구는 마이너스 0.08% 하락했죠. 신정동, 목동, 대단지 위주로 매물이 누적이 장기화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주 대비 강남 지역 하락폭 확대 견인했다고 하고요. 인천시 보시면 마이너스 0.11%에서 마이너스 0.1%, 중구는 증산동 내 신규 입주 물량 영향으로 하락폭이 확대되는 가운데 있고요. 연수구도 송도동, 연수동 위주로 매매가격 하락 동반했고, 계양구도 작전동 소형 위주로 하락, 인천 전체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경기는 마이너스 0.05%에서 마이너스 0.07%로 하락폭이 증가됐네요. 보면 이천시는 상승했습니다. 0.26%. 여기는 이제 직장인 수요가 있죠. 백사면 부발로 위주로. 과천시도 0.13% 상승했습니다. 정비사업 이주 수요 영향으로 상승했다고 하네요. 주공 4단지.
그리고 수원 영통동, 양주시는 하락했습니다. 입주 물량 영향 등으로 매물이 적체되었다고 하네요. 광주시도 태전동, 역전동 위주로 매매가격 하락과 동반해서 하락하는 등 경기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지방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0.03%인데요. 5대 광역시가 0.07% 하락, 8개 도가 0.01% 상승, 세종이 0.29% 하락했다고 합니다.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7%에서 마이너스 0.07%로 유지됐고 하락폭이요. 대구는 역시나 마이너스 0.18%에서 마이너스 0.16%로 0.02% 하락폭이 축소되긴 했으나 신규 입주 물량 등의 매물 적체가 지속되는 가운데 중구는 대봉, 수창동 주요 대단지 위주로, 수성구는 수성, 범이동 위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대전도 하락했죠. 마이너스 0.1%에서 마이너스 0.11%로, 유성구는 마이너스 0.13%인데요. 송강동, 지족동, 중소형 위주로, 그리고 서구는 마이너스 0.13%인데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관저동, 둔산동, 준신축 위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전 전체 하락폭 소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소폭 확대됐다고 하죠. 세종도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21%에서 마이너스 0.21%에서 마이너스 0.29%로 하락폭이 증가됐네요. 신규 입주 물량 및 거래 심리 위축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는 지속되고 있고요. 세종도 그렇고 8개도 보면 0.03% 상승해서 0.01% 상승으로 상승폭이 축소됐습니다. 전북 보시면 0.07%에서 0.08%로 상승했고, 군산시, 전주 완산구는 정주여건 양호한 지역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이제 전북, 경북, 경남, 제주, 강원, 충북, 전남, 충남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선 보시면 전북은 상승폭이 확대됐고, 경북 상승폭 유지, 경남은 상승폭 축소됐고, 제주는 보합 유지했습니다. 강원은 보합에서 하락 전환, 그리고 충북은 상승에서 하락 전환, 그리고 전남은 하락폭 유지, 충남은 하락폭이 확대됐네요. 0.06%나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이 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북 8개 도 중 1위, 충남 8개 중 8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한 세부 자료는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R1, 여기 URI 있죠? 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정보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해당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은 앱스토어죠. 한국부동산원 검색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래는 이제 붙임 1에서 4까지 있는데요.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해당 자료는 한국부동산원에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해당 자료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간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그래프도 있습니다. 한눈에 확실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전세가격 떨어지고 있구나, 매매가격, 전세가격 모두 떨어지고 있구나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변동률도 지금 하락하고 있죠. 지역 분포 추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추이도 지금 상승했다가 2022년도에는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어 보입니다. 지금 급하락은 아닌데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했죠. 함께 공부해 보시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리하자면 지금 전국의 부동산, 특히 아파트죠. 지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전세도 하락 추세에 있고요. 경기가 참 안 좋은 상황인데 부동산 그리고 주식 모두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자신이 자금이 있으시면 이런 하락 추세 기간에 큰 기회일 거잖아요. 부동산도 평소에 들려보시고요. 아니면 경매도 요즘에 핫하니까요. 한번 알아보시고 공부해보시고, 경매 쪽도 아직은 근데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좀 여러모로 경제가 안 좋아지고 부동산이 하락하고 해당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면 금융위기는 안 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그것에 대해서 대비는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우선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경매를 통해서 경락잔금 대출이 많이 나오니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에 경매 관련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한번 경매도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공부 단계인데, 그리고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가격 동향도 한번 보고 있고요. 뉴스들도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고요. 그것 또한 이제 여러분들도 꼭 촉각을 이쪽 부동산에 아니면 주식에 대해서도 한번 바라보실 수 있고 이면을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주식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행복하고 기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고민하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